네.
아, 근데 영호가 잘 알려주는데 이게 실천이 안 되네. 실천이 안 돼.
근데 형만 그런 거 아니에요. 저희 그러니까 자기 세팅 아니면 다 그래요. 저도 다른 집 가면 다 그래요. 어쩔 수 없어요. 그건. <laughs>
설마 그거 주먹밥 만들어준단 마인드?
네.
그런 건 여자랑 족발 먹을 때 하세요. 예? What? 아니 남자랑 먹는데 주먹밥을 만들어주네.
여자예요.
아이 친구.
제가 원래는 형한테 못 이겼어요. 아예 못 이기다가 전 다 기억해요.
아이.
왜냐면 형한테 사실 핵을 맞아서
내가 핵을 싼. 아 맞아.
제가 벼르고 있었어요. 그래서
내 운고로 분하고 해서 핵 샀구나.
세레모니를 핵으로 하겠다는 생각입니까, 이성은 선수?
보여주는 거죠. 그렇죠. 예. 나 아직 안 죽었다. 나 이런 사람이다.
Nuclear 그렇죠.
보여주는 거죠.
Nuclear silo 어딘가에 달리면 정신적인 데미지도 있겠는데요, 이영호 선수. 뭐 거의 자가용 수준일 텐데요. 일단 걸어갑니다. Dropship을 GG! GG! KTMS 이영호 선수 GG! 이성은 선수 세레모니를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28분 10초 자리에서 일어나는 이성은 선수 이번엔 뭘 보여줄 겁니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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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이게 지금 이 유리가
맞아 맞아.
다음번에 형 만나면 내가 핵 쏜다 무조건.
그냥 너
와, 근데 형님은 나갈 때 깔끔해. 그냥 바로바로 나가. 그래가지고 제가 3대 0으로 지고 있었는데
그래서 6대3인가 뭐 5대3인가. 아, 좀 더 많이 이겨놨어야 돼. 한 판만 더 이겼어도 동률인데. 아, 나 그러면 나는 메두사를 이겼어야 됐네.
그쵸. 메두사가 제가 각성한 계기죠. 그 게임이 진짜.
근데 그 게임 할 땐 나 약간 비하인드가 있어.
뭐예요?
내가 그때 너랑 연습을 많이 했었어.
아, 맞아요, 맞아요.
뭐 그 전주에도 했었고 전전주에도 했었어. 그 경기 하기 전에.
맞아요, 맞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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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메두사에서 한 번에 연습하다가 내가 똑같은 위치 3시 대 6시인데 11 dropship에 내 본진 잡혀서 진 적이 있어.
네.
연습하다가.
네.
그래가지고 그 게임을 하는데 내가 엄청 유리했잖아. 스타팅 가져가고.
그쵸, 유리했죠.
그래서 아 근데 자꾸 내 본진 나올 것 같은 거야. 내가 공격적으로 했으면 괜찮았거든 그 게임.
네.
근데 자꾸 내 본진 나올 것 같아서 중반 이후로 약간 이도저도 아닌 플레이 너무 많이 했었어. 그 게임 할 때.
그러니까 약간
계속 본진에 dropship이 올 것 같다는 그런 압박감?
맞아. 형님 좀 뭐라 해야지? 약간 안전하게 했어요. 되게 게임 자체를.
근데 그러고 나서는 날라다니더라고 갑자기.
맞아, 그때 시작이었어요. 그때가 이제 제 전성기 딱 그때 그 게임이 제 전환점이에요. 인생에서.
그러니까
근데 태경이 형이랑 그 나부 형님이랑 합방한 거 보고 어떠셨어요?
태교 <laughs> 내가 다시 보기 보고 그 다음에 이제 편집된 걸 봤거든?
네.
<laughs> 편집된 걸 봤는데 아니 좀 그렇더라고. <laughs> 아니 나는 내가 맨날 난 여자 이제 게스트 불러가지고 흑한물 컨텐츠 하거든. 여자 이제 물소 컨텐츠 하는데 내가 이제 여자 게스트 막 줄자로 막 이렇게 막 사이즈 재고 할 때는 그냥 이제 뭐 컨텐츠니까 하면서 그냥 이제 했단 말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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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게 또 입장이 바뀌어 보니까 아니 뭐 그 막 뭐 초밥 먹여주고 막 이제 간다고 안고 막 이러는데 맞나? 돌아오면 한 소리 해야 되나? 나는 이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가지고 내가 속으로 그래도 뭐 태경이가 알아서 다 컷하겠지 했는데, 아니 태경이가 말로는 아 이거 운장이 형한테 전화를 미리 말씀을 드렸어야 된다 뭐 이런 얘기 하더니
성훈 형이 아니 저한테 보내도 되나, 저는 진짜 연락 드려야 되나 좀 생각을 했거든요.
막 먹여주고 막 그러고 있더라고.
아 근데 진짜 그럴 것 같아. 형이 말하면 쪼잔한 사람 되는 거잖아요, 사실.
아 쪼잔하지. 내가 먼저 했는데.
그러니까 말도 못하고 사실.
그래.
야.
그래서 내가 생각했지 그때. 조만간에 게스트 하면 빨리 불러야겠다.
영호 발키리 빽샷 좀 오신 김에 제대로 알려주세요. 흑운장 성님 발키리 스컬지에 몸통 박치기 할 때마다 너무 안타까워요.
아니 그게 무조건 쏘는 그게 있대요.
오케이, 그럼 내가 영호한테 강의 하나 할게요. 그러면은 제가 또 후배를 위해서 후배 위하는 강의를 하겠습니다.
네.
당신이 먼저 한번 해보세요.
리 버스님 별풍선 10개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근데 이거 그 치트키 같은 거 어떻게
감사합니다.
아, 내가
후배 위하는 선배.
씁니까? 네.
치트키 쳐줄게. 아.
치트키를 모릅니다. 쇼미더머니 말고. 치트키를 모르고 그냥 스타를 시작했어요, 아예.
살벌하다. 뭐야? 자, 발키리 한 마리로 자, 빽샷 한번 해보세요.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아, 자. 안 되죠?
자, 이게 이렇게 해서.
안 되죠?
뭐야? 아, 이거다.
준준이드님
안 되죠?
뭐야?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안 되죠? Overlord 두 마리라 잘 될지 모르겠는데
네. 뭐야? 네. 뭐야?
부드럽게.
아, 알았어요. 대각선 법칙이네?
어떻게?
아닌가? 아닌가 이게? 뭐야? 뭐가 다른 거야?
타겟을 hatchery라고 할게.
네.
그러면은 발키리와 이 타겟이 발키리와 타겟이 일자로 이렇게 향하면 안 돼.
그런구나.
여기나 여기를 찍고 하는 게 좋아.
네.
이게 V자를 그리면서 쳐줘야 돼. 근데 V자가 그 가팔라도 상관없어. 왼쪽을 찍었으면 이 overlord 살짝 오른쪽에다가, 여기서 왼쪽에서 올라온다 치면 살짝 왼쪽에다가, 대각선으로 갈 때는 아래를 찍었잖아? 그러면 약간 이쪽을 찍어줘야 돼. 일직선으로 했을 때 돌리는 각에 오버가 있어야 돼.
아, 뭔지 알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일로 가면 왼쪽으로 주고.
왼쪽으로 찍어야 돼. 그렇지, 그렇지.
이제 알 것 같아요.
돌리는 각에 오버가 있어야 돼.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할 때는 여기 위로.
위지, 그렇게 돼.
아, 이제 알겠어요, 형님.
돌리는 각에. 돌리는 각에 타겟이 있어야 돼.
아, 이런 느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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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거.
역시 흑 선생님.
요.
이제 저그 유저들을 위한 또 팁이 하나 있어.
뭐예요, 형님?
히드라 빽샷.
아, 히드라 백스 한번 보여주실래요, 그러면?
오케이. 히드라 빽샷. 973으로 앞마당 쳐부수고 GG 받아내기 직전에 하면 아주 좋은 거야. 히드라는 이렇게 때리잖아.
네.
근데 이제 자, 여기네, 여기네.
오, 방금 때린 거예요, 뒤로 보고.
이게 이제 근데 히드라는 약간 정해진 방향이 있어. 좌상단에서 위로 치는 거.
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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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세리머니 때 하면 느낌 있는데요?
아, 이거 세레머니 지리지. 진짜 축포.
진짜.
아, 바로 축포 터트리는 거야 이거.
이거 홍구 같은 애는 바로 한다, 이거 진짜.
이거 바로 하지 이거는. 그 다음에 이제 왼쪽 아래에서도 아마 될 거야, 내가 알기로는. 왼쪽 아래에서도, 잠깐만. 되지.
되네요.
왼쪽 아래에서 되잖아. 이거 한번 딱 보여주면은 바로 해설자들 뒤집어지지.
그쵸, 그쵸.
이거 뭐 봤겠지만.
디바우러? 못 봤어요, 저.
디버러 빽샷 못 봤다고?
못 봤어요.
액션 홍구.
이걸 모르고 있다고? 이거 발키리랑 똑같아.
네, 못 봤어요. 와! 와! 뭔가 뒤로 쏘니까 신기해. 날아가는 게. 멋있다. 이게 뒤로 쏘는데 왜 이렇게 멋있지?
쏠 수 있는 거.
이게 뭐라고? 멋있는데, 근데?
파이어뱃은 개념이 똑같은데. 되네요, 되네요. 예, 되네요.
아, 이게 다 맞는 거예요, SCV가?
이게 불 데미지 다 들어가.
와, 그러니까 원래보다.
요렇게, 요렇게.
됐다. 뒤로 보고 쏘네.
요렇게. 아카는 그 발키리랑 똑같아, 룰이.
오, 아칸도 멋있는데요, 형? 아칸도 괜찮아.
맛보기로 파이어뱃 들고 있는 SCV 안되나요 형님?
아, 50개 감사합니다.
뭐 아무튼 간에, 예, 이제 여기서 이제 슬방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 네.
마무리하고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고맙습니다.